이거 한타 그대로 뜨자 한타. 아유! 나이스 좋아 열다섯 번 이하시 오만 미션이요? 나이스 좋아? 오케이! 저는 개이득으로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, 이번 판은 나이스 좋아만 안 하면 되는구나. 이건 줌마야. 나이스랑 좋아는 제가 어, 맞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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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내가 많이 하는데 오케이 미션만 아니면은 나는 다 성공할 수 있어. 그리고 그거 아세요? 애니 이가 다른 사람한테도 써진대요. 대박이죠. 나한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었대. 평타 계속 때리고 있는데 아싸 감전 들어갔다 삐래. 야 이거 잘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아칼리 좀 카운터가 될 수도 있겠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? 큐피하고 이런 식으로 씨에스 못 먹게 하면서 계속 괴롭혀야 돼.
또 까불면 떼찌할 거야.
아하하하 level up! Level up! 유후! 유후! Level up 언니 나 level up! 아칼리 언니 저 level up 했죠요. 운도 좋지. 저 사람 풀 썼나요 님들아? 어, 제가 잠깐 강하게 맞는 바람에 후두부를 가격당하면서 잠시 기억이 사라졌거든요.
잘 따라와봐.
아! 오케이. 이럴 줄 알고 애니는 텔포를 들었지롱. 안 썼어? 오케이. 거기 있어? 있으면 당장 죽이자. 나 정말 얘 때문에 화났어. 오케이. 아니 <laughs> 워이님, 아니, 아무리 워이긴 하지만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아니 그런 개피로 예? 가능하겠어?
하나, 둘,
오케이. 패기 좋다. 너무 실망하지 마. 다음엔 땡길 수 있을 거야. 이제 도망, 이제 가! 이제 가! 아, 자네 아칼리 땡기라 그랬지. 왜 나의 뒷골을 땡기는가? 그냥 가! 내가 혼자 먹을게, 지금부터. 애니는 성장식이야. 많이 먹어야 돼. 걘 또 뭐야? 누구한테 쫓기는 거야? 아니. 야, 대박! 대박! 저 새끼 죽여버려! 대박! 리신 새끼 죽여버려! 머리털 다 뽑아! 아, 아까 나 갱왔잖아, 리신이. 이 자식이. 아하하하, 아프지? 오케이. 좋아. 잘하면 잡을 딜이. 아, W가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마나.
오케이, 감전. 좋아. 예, 제가 한번 했어요? 아, 지읒, 어, 지읒 이응 하면 안 되는구나. 오케이. 아, 근데 파동님 진짜 좋은 분이다. 오케이 했으면은, 그러면 제가 진짜 미션, 아! <laughs> 뭐가 따봉이야! <laughs> 뭐가 따봉이야. 나도 전면 썼는데. 어, 너무, 너무 내가 느렸던 것 같아. 티버, 티버, 맞아줘, 티버. 뭘 거야?
이쪽이야.
맞아줘, 맞아줘, 티버, 맞아줘. 아, 시원하다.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크흠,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? 어, 이거 빨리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와봐. 이거 와봐. 친구야, 친구야. 이거, 이거. 그렇지. 그렇지! 개그 이거지. 이 조리얼 지렸다. 제발 날 핥지 마, 제발. 아이고, 아이, 저 변태 같은 두꺼비. 개 같은 두꺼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잡을 수 있겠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오케이! 오케이, 꽁 먹고 알 먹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멍멍아 잘 가. 덕분에 내가 성장할 원동력을 얻게 됐어. 충견이로다. 충견이야. 우리 워윅이 좋은 데로 가거라. 뭐여? 뭐여? 자식이. 모르는 척하면서 리신 분명 이거 먹, 먹겠지. 맞아줘. 아칼리 올라오면 좀 남았거든요. Q를 맞아줘. 어? 아칼리 왔네? 아래로 내려가겠지. 얘네 본체도 안 하네? 본체 만체. 그럼 나 일로 간다? 이러면 가는 거 보고 리신은 방심을 합니다. 이때? 잘 가고! <laughs> 방심할 수밖에 없거든. 내가 bottom으로 갔을 거라고 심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! 유쾌하게! 몸빵에 티바! 티바 시작해 몸빵에!
학살 중입니다.
호! 도망가셈! 아따가 오케이 끝! 캬! 좋아! 개굿! 사공이 나이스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골드 이로 갈 확률이 지금 늘고 있다. 좋아. 거의 도착한 기분이야. 하지만 방심하지 말라.
이쪽이야.
너무 담백하게, 너무 담백하게 리액션한 느낌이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, 님하.
도저히 막을
빠셍! 잘 가고! 오케이! 편하면 어쩔 건데! 좋아, 집으로 간다.
내가 내리.
삼 스택. 멈춰라! 오케이. 일단 난 여기까지. 와! 어, 아, 나 이거, 잠깐만. 아이고, 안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나 돈 많이 줬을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약골 얼마 달려 있었지? 왜 안 나와? 나 제약골 없었어요? 뭐야? 나 이거 촉법소년, 촉법소년이라서 <laughs> 제약골이 안 달리나? 그냥 모이기 레드 안 먹고 왔어요. 니도 아까 저 안옴 키키.
나 인형 가지고 안 놀아.
가봐, 친구야. 평탄방! 아, 평탄방까지 들어와서 잡을 줄 알았는데. 오, 이거 오히려. 와, 리시! 와, 궁극기로 대박 났네. 아니, 어쩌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? 어? 아니, 신지드님 공육공이면서, 아니, 신지드님 대가리 후리기씨! 아이디를 왜 그렇게 만들, 만들었나 했는데 친구가 심한 말 하기 싫어서 아이디로 할 말 적어놨구나. 어? 가는 중, 가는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개피다. 이거 한타, 그대로 뜨자, 한타. 아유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트리플 킬! 제압되었습니다.
아유! 큐가 왜 이렇게 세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지야! 이지야, 뭐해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껴버림, 키키키. 근데 뒷담화 같아서 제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요. 이즈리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아까 제가 무빙 할 때도 봤는데 일단 쓸데없는 뒷무빙이 너무 많으시고, 그리고 방금도 분명히 스킬이나 평타는 나가는데 이렇게 낑겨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죽은 것 같아. 그러므로 레드 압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풀 쓸 걸 그랬다. 아칼리 데미, 데미지가 너무 세다. 일단 근데 세 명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아타칸 가지고 올 수 있겠지? 설마 리신의 손에 농락당하진 않겠지? 좋아, 먹을 수 있어요. 자, 리신 안 오는 것 같아요. 포기한 것 같아요. 나이스인 것 같아요. 잘했어요. 잘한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잘했어요. 하나 땡겨봐, 친구야. 가능하겠니? 아칼리를 해주는 게 좋은데. 아우, 나이스! 됐다, 이거 됐다. 잘, 잘 물었다. 와, 방구 다 묻히라. 나이스, 뿡뿡이. 개굿. 까르. 방구 너무 재밌어. 좋아. 어릴 때 원래 방귀대장 뿡뿡이 좋아하거든요. 어? 방귀대장 신지드. 애니와의 궁합이 상당하다. 예? 뭐예요? 뭐, 뭐야? 무슨 소리셈? 십삼 이 뭐야? 오늘 십삼 일이야? 아닌데 이십삼 일인데? 십삼 이 무슨 일임? 무슨 소리셈? 미션 왜요? <laughs> 몇 번 쓸 수 있는 건데? 나 실패. 네 미션 날아가는 소리요. <laughs> 미션 몇 번 쓸 수 있는 건데요, 님들아. 말 좀 해보셈! 미션 몇 번 쓸 수 있는 거냐고? 미션 나, 나 실패야? 나 끝이야? 일 번 남았어? 아, 그래? 그럼 아직 안 끝난 거네? 오케이! 오케이는 되지, 오케이? 오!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가자, 가자, 가자! 이거 먹고! 먹고! 곰이다! 곰돌이 가라! 이즈리얼 빨리 네가 마무리해, 임마! 오케이! <laughs> 재밌다. 죽을 뻔했다. 재밌다. 죽을 뻔했다. 재밌다. 죽을 뻔했다. 아, 이봐, 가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!
적을 처
잘했어! 이제, 이제 여러분들 한 번만, 한 번 남은 거죠? 와! 아, 미션도 성공하고, 게임도 이기고 싶다. 골드에 가고 싶다. 키위도 골드 키위만 좋아해서 소식적 그 비싼 골드 키위를 사시느라 어머니를 슬프게 했던 나야. 어?
학살 중
오케이! 아니, 아, 좋아해서는 아니지. 이렇게 딱, 이렇게 두 글자로 딱 해야지. 좋아해서도 안 되는 거야? 진짜 인심 야박하네. 진짜 인심 더럽게 야박하네. 응, 어쩌라고? 응, 끝나든지 말든지. 오케이! 아, 그 아니죠. 그쵸, 파덕씨. 파덕.
제압.
나 가지고 안 놀아.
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. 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쪽이야.
같이, 같이, 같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! 그렇지. 나 때문에 몸이 쌀, 쏠렸네. 오, 뜻밖의 게이득. 오케이, 잡았다. 오케이, 대머리 아저씨 잡았고. 개구.
학살 중입니다.
그냥 바로. 캐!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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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갈게, 밀고 갈게. 가자, 가자, 가자. 잘 가세요. <laughs> 골드로 갑니다. 슝슝. 오케이. 오케이. 미션까지, 게임까지 모두 다 잡아내니 개굿. 어, 영육영 때 너무 함부로 말했어.
준마하기 힘들당. 후후.
아, 파덕씨 죄송합니다. 이렇게 준마 미션을 주셨는데도 챙겨 먹지 못할 뻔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의 비타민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오케이. 자, 오 점 골드 이 찍었고요. 좋습니다. 와, 골드 이를 찍다니. 잠깐만. 딜량 얼마나 넣었지? 딜량 많이 넣은 것 같아.
그래프 뚫어버려. 그래프 미드에 뚫어뻥 애니.
어, 그래프 뚫어버렸습니다. 오케이. 우리 팀원들이 똥 싸도
뚫어버려. 미드 뚫어뻥 애니. 똥만 싸봐 뚫어버린다.
아, 이게 바로 딜량창 뚫어버리는 뚫어뻥 애니였습니다. 개고.